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안녕하세요. 으뜸 서비스센터입니다.
전라남도 귀농이 궁금한데 정보를 얻을 수 있나요?
귀농이 궁금하시다고요? 담당 공반장 출동시키겠습니다. 까꿍.
어, 저 귀농귀촌 지원팀장 김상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쭈빼기. 저희 인구청년 정책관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인구청년 정책관실은 음, 우리 전남 인구정책 전반적인 총괄하고 아, 우리 귀농귀촌이 궁금하시다는데 음, 귀농귀촌은 이렇게 말씀으로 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가서 보시는 게 훨씬 더 음, 음, 여러분들께 와 닿을 겁니다. 직접 한번 가보시죠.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어?
냉동기계 살 거야.
막걸리. 막걸리 한 사발 먹고 시작해야 되겠네.
냉동기계 살 거거든요.
귀농한 지 이 년 반 거의 삼 년 돼가고 있는 방선아라고 하고요.
아, 예, 저는 귀농 십일 년 차 됐고요. 원래는 광주에서 살았었는데 이쪽으로 어, 농사지으러 내려오게 됐습니다.
아, 저는 <clears throat> 대전에서 공으로 오려고 예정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방홍기라고 합니다. 아직 여기 와서 무엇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배워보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홍기를 쫓아서 <laughs> 대전에서 살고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귀농 십일 년 차 남편 따라서 내려와서.
이렇게 말을, 이런 이야기를 들랑가 모르, 모르겠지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귀농하면은 무엇을 지원해 줍니까? 그걸 많이 물어봅니다. 저희가, 저희는 그래요. 저희가 귀농하면은 지원을 하긴 하는데 귀농하는 거에 대한 지원보다는 귀농하셔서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그런 지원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그건 준비 안 했는데. <laughs> 진짜 그건 준비 안 했는데. 전남은 말 그대로 농도예요. 농도로서 어, 귀농하신 분들이 농업에 정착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신 지원 좀 약하다. <laughs>
아니, 지원 약하진 않죠.
아, 예.
자유롭게 살았죠. <laughs> 아, 저는 일반 회사에서 그 뭐 이제 재무회계 쪽 음, 관리하는 관리직에 있었어요. 음, 그때쯤에 이제 어, 아시는 분이 팜파티를 한번 가보자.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확 물어본 것이요.
저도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뭐 컴퓨터 에이에스 하고 뭐 설치하고 뭐 하는 그런 일들을 하다가 동네 형님이신데 그 게임에 넘어가 가지고 <laughs> 어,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확 물어본 것이요.
저도 대전에 있으면서 좀 바삐 살았어요. 이제 작년인가 언제 한번 이렇게 고흥에 어떤 일박 이일 코스가 있다고 놀러 와 가봐라 이렇게 이래서 스트레스 풀 겸 그래 와봤는데 완전히 막 가슴이 뻥 뚫림을 느꼈어요.
음.
절대 절대 현혹되지 마소.
그래 이제 그다음부터 한 달을 제가 고민을 했죠. 옆에 있는 우리 아내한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고 어, 잘했다는 생각을 처음엔 못 했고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뭐, 뭐 알아볼 게 너무 많잖아요.
표정이 안 좋으신데.
<laughs>
<laughs>
좋아요.
어떠세요 지금?
네. 갑자기 이렇게 불쑥 얘기를 한 게 놀랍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음, 지금 좋다 생각해요. 네.
저는 대만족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귀, 귀농 전에 저는 유치원 교사로 있었어요.
<laughs> 귀농 전에 예. 어.
여러 가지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었었는데 남편이 내려가자고 그래서 잘 됐다 해가지고 내려왔는데 <laughs> 아주 좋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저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네.
네. <laughs> 저 처음에 와가지고요. 한겨울에 처음 맞는 한겨울에 집에 딱 들어갔는데 발이 진짜 얼음장이 될 정도로 너무 추워갖고 그때 진짜 많이 울었거든요. 첫 번째 해 때. 그래서 내가 여기서 웬 생고생이냐. <laughs> 차라리 거기서 관리직 있었으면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위치까지 갔을 텐데 굳이 내가 여기 와서 아침잠이 많아서 일곱 시, 여덟 시까지는 자줘야 되는데 다섯 시면 경운기가 자꾸 저를 깨워요. 그리고 막 덜덜덜덜 거리고 갑자기 어느 날 뭐 누구야 누구야 막 찾아요. 그러면 나가서 보면은 뭐 뭐지 감자 한 박스 이렇게 놔져 있고 이거 먹어라 이거 먹어라 하는데 저는 처음에 그게 아, 너무 힘든 거예요. 내 생활이 있는데. 근데 조금 지나니까 그런 것들이 다 감사하게 받아지더라고요. <laughs>
우리 귀농, 귀농 다시 생각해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욕을 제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괜히 간다는 놈 별소리 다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 일로 와. 일로 와.
편집, 편집, 편집. 다시, 세시로 다시, 세시로 다시.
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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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만족하고 살고 있어요.
그렇죠. 현재는. 음.
왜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냐고?
내가 거기서 무슨 말을 해요?
풍요로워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냥 예, 그 보는 것들이나 만나는 어른들을 통해서 마음과 생각들이 풍요로워진다고 해야 될까?
저는 도시에서 살, 살면 왠지 그 각박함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이웃들 간의 단절됨 그런 것들이. 근데 여기서 저희가 잠깐 지금 살아보기 하고 귀농 예정으로 있는데 정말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것. 그런 것들이 한편으로는 아이들한테 교육도 되고.
고흥에 와서 아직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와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랜 그 도시, 도시 생활을 하면서 찾지 못했던 여유를 저는 고흥에 오자마자 그걸 찾고 싶었고 그걸 봤, 느꼈거든요.
여기는 그 갇혀지지 않고 또 어, 어디에 얽매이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일단 스트레스 없이, 아, 또 하는 일들도 이제 어차피 제가 하고 싶어서 내려왔으니까 재밌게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여기는 살아있는 곳 같아요. 음. 마음이 좀 여유로워져요. 음. 그런 부분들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